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의고 2학년 학교시험대비 모의고사 24번 해설하도록 할게요. 제목 문제고요. Mental development, 정신적 발달은 consist of, 뭐뭇으로 구성되다라는 표현인데 자동사죠. 자, 뭐로 구성되어 있냐면 정신적 발달은 individuals, 개인이 increasingly, 점점 더 mastering social code and signals. 자, 여기서 individuals는 의미상의 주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of가 앞에 of가 전치사기 때문에 뒤쪽에 mastering이라는 마스터한다라는 것에 동명사로 쓰인 겁니다. 얘가 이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생각하시고요. 동명사니까 이 마스터를 하는데 누가 하는 거예요? 얘가 한다는 거죠. individuals가. 근데 점점 더 하면서 mastering이 원래는 동사였으니까 부사를 쓰게 된 거죠. 그 다음에 뭐를 마스터하는 거냐면 습득하는데 사회적 규범과 그 다음에 신호들을 이 두 개를 스스로, themselves는 이제 스스로 increase individuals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강조한 거니까 뭐 없어도 상관은 없겠죠. 여기 약간 어렵네요. 첫 문장이 개인들이 사회적 규범을 습득하는 거예요. 점점 더 그것으로 구성되어 있다. 정신적 발달은 which 컴마 다음에 which니까 뭐 다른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을 수도 있는데 한번 뒤에 읽어봐야지 알 수 있으니까 they 그들이 can master 습득한다 only in 습득하다에 뭐가 없어요? 목적어가 없죠. 그래서 지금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쓰인 겁니다. 자, in social situation 사회적 상황에서만 그들이 습득할 수 있는 하면서 앞에 있는 뭘 꾸며준 거예요? 아, 앞에 있는 code하고 signals가 which가 받은 거가 되겠죠. 얘가 여기 들어가면 해석이 자연스러우니까. With the support of more competent individuals. 문장이 끝나질 않네. 자, 누구의 도움을 받아서 support니까 이제 도움이라고 해석해도 되겠죠. competent는 능력 있는 이란 뜻이에요. 능력 있는 개인들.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이 사회에 나가서 사회적 규범을 배운다고 치면은 뭐 학교 선생님이나 아니면은 뭐 어른들, 부모님들, 기타 등등 교수님들 이런 분들이 되겠죠. Typically 전형적으로는 adult 성인들. 여러분들보다는 능력이 아무래도 지식이 많다 보니까 어른으로 설정을 한 것 같아요. 자, 동격이 되겠고요. 어른들의 도움을 받아서 사회적 규범을 학습한다. 여기까지는 내용 정리를 하면은 정신적인 발달은 정신 발달은 뭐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사회 규범의 학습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죠. 사회 규범의 마스터 학습에서 이루어진다. 그 다음은 뭐 다 사족인 것 같아요. 크게 필요하지 않은 내용이고요. 뭐 어른들의 도움을 받는다. 별로 중요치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in this sense, 이러한 점에서 봤을 때 mental development, 정신적 발달은 consist of internalizing, 내면화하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마스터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결국에는 내면화하다. 내면화 시키는 것을 으로 구성되어 있다. 사회적 패턴은 역시 이 사회적 규범이 되겠죠. 사회적 규범. 사회적 규범을 내면화하고 gradually, 점진적으로 점진적으로 becoming, 여기서 ing 나온 거는 앞에 있는 internalizing과 병렬 구조가 되겠죠. 이 두 개로 구성되어 있다. 목적어로 볼게요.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생각하시고 두 개. responsible, 책임 있는 행위자. 그러니까 사회에 책임 있는 어떤 구성원이 된다는 얘기죠. 점진적으로 among other responsible actors, 뭐뭐 중에, 오케이, other, 다른 책임 있는 행위자들 actors 사이에서 책임 있는 행위자가 점진적으로 되는 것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거 좀 똑같은 얘기 한 거예요. 사회 규범을 학습해서 책임 있는 행위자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정신 발달은. 덴마크에서는 예를 들어서 예시가 되겠죠. 여기서부터 구체적 진술이 시작됐고요. The age of criminal responsibility. 형사 책임이라고 그러죠, 보통. 여기서는 좀 중요할 것 같아요. criminal responsibility. 여기서 형사 책임은 뭐의 하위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있는 사회 규범의 하위 개념으로 등장한 겁니다. 예시로. 자, 그 다음에 형사적인 책임, 깜빵에 들어갈 수 있는 나이가 15살이래요. Which means 앞문장은 의미합니다. 그래서 S가 들어갔고요. 앞문장을 받았고요. That절을 의미합니다. We then, 우리가 그러면 say, 말할 수 있다. That절을 말할 수 있는데 people, 사람들이 have developed sufficient, sufficient는 여기서는 중요하겠죠. 충분한 정신적인 maturity, 성숙성, 성숙함, 명사죠. 충분한 이죠. 충분한 정신적인 성숙함을 개발시켜 나갔다. developed. To be 책임지기 위해서 be responsible for 하고 똑같은 뜻이에요. be accountable for 하면 무엇을 책임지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들의 활동에 대해서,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이 지점에서 지을 수 있는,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런 성숙함, 앞에 있는 maturity를 꾸며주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 성숙함을 개발시켜 나갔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형사 책임이 15살이라는 의미는 뭐냐면 이 15살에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질 만큼 정신적으로 성숙했다라는 것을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죠. And 그리고 at the age 18살의 나이에는 people, 사람들이 are given, 받는다, right, 권리를 받는데 to vote, 투표할 수 있는 권리를 받게 된대요. 그리고 are thereby, thereby 는 그렇게 함으로써라는 부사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아, 얘는 지금 수동태가 두 개가 이렇게 동사원 are included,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두 개가 병렬 구조예요. 공식적으로, formally는 공식적으로라는 뜻이죠. 공식적으로 포함되어 있다. 그렇게 함으로써 basic democratic process, 아, 기본적인 민주적 과정에 포함되었다라는 것이다. 18살이 되면은 투표할 권리도 있고 민주적인 절차에 참여하고 있다 라는 것을 의미한다. 자, I do not know. 근데 나는 모르겠다. 자, 뭐를 모르겠냐면 여기에 but이 들어가도 괜찮아요. 역접의 연결사가. 지금 연결사를 거의 다 생략했어요. 지금 이분, 이 글을 쓰신 분은 여기도 예를 들어가 들어가는 게 좋고요. 사실은 우리가 일반적인 영어 지문에서 보는 패턴으로 보면 그 다음에 여기는 역접의 연결사가 들어가는 게 또 좋아요. 그렇죠? 그러나 나는 모르겠다. 이러한 나이의 boundary, 경계가 boundaries are optimal. 최적인지, 최적의라는 형용사죠. 경계가. 자, 그리고 그러나 여기서 끝났고요. whether절은 이제 목적어로 쓰였으니까 if로 바꿨을 수 있겠고. 그러나 it is clear, 명확하다. 진주어 가주어고요. 자, 뭐가 명확하냐면 정신적 발달은 take place, 발생한다. 자동사죠. At different rate, 다른 속도로 for different individual, 서로 다른 개인에게 다른 속도로 정신적 발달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명확한 경계를 15살이나 18살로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최적인지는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이 문장이 중요합니다. I do not know whether these, 이 경계에 대해서, 이 사회적 규범에 대해서 책임을 질 나이를 이렇게 저 수치로 정량화해서 표현하는 것이 최적인지 의문이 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표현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그리고 개인의 정신적 발달은 속도가 서로 다르다. Depends on 돼 있는데 그러면 얘랑 병렬이 되겠네요. S가 들어갔으니까 동사원 정신적 발달은 depends on, 의존한다. 자, 뭐에 의존하냐면 특히 social, 사회적이고 가정의 환경, 그쵸? 가정 환경에 따라서 또 아이의 지능이나 아니면 감성, 정서 이런 것들이 크게 영향을 받으니까요. They have been given. 수동태 반드시 써야 돼요. 왜냐하면 받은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이, 아이들이 이 환경을 받은 거지 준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수동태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수동태 중요하다.
Therefore, 그래서 얘는 또 연결사 썼네요. 결론 내리고 싶었나 봐요. For having formal limit, 공식적인 한계를 설정하는 것은 for responsibility, 책임에 대해서 from age, specific age, 특정 나이. 여기서 특정 나이도 괜찮죠? 경계랑 비슷한 말이니까. 자, that apply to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나이를 책임에 대한 나이를 공식적으로 설정하는 것이 is somewhat 다소 questionable, 의심스러운 관행이다. Questionable practice, 관행이다. 자, 명확하게 자신의 의견을 밝히고 있어요. 이 문장도 아까 형광펜 친 부분하고 매우 비슷한 맥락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나이로 모든 사람에게 일괄적으로 적용하는 것이 나는 questionable, whether, 의심스럽다는 거죠. 자, but 그러나 but이 또 맨 마지막에 나왔어요. The question, of course, 그 문제는 물론 is whether 뭐뭐인지 보어로 사용된 거예요. 그러면 if로 교체 불가능하고 it can be done, 그것이 행해질 수 있는지 any differently, 얘는 부사 써야 돼요. done을 꾸며줬기 때문에 다르게 행해질 수 있는지는 의심, 자기도 모르겠다. 아니, 이 얘기를 뭐하러 꺼냈어. 해결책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마지막에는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르게 적용해야 되는데 사실 그게 거의 불가능에 가깝잖아요. 그래서 자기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는 얘기예요. 다르게 행해질 수 있는지는 나도 모르겠다. question, 의문이다라고 했어요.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거는 앞문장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면 안 될 것 같고 요 주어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책임에 대해서 특정 나이로 모든 사람에게 일괄적으로 적용시키는 거 있죠. 저기 똥 색깔로 쌤이 표시한 거 있죠. 요게 주어 부분이잖아요. 동사가 is니까. 자, 여기까지가 이제 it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어떤 사회적 규범을 배우고 그 다음에 사회적 규범에 대한 책임을 지는 나이를 경계를 명확하게 하는 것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하는 것이 좀 탐탁치 않다. 그렇게 제목을 구성하면 되니까요. 4번이 괜찮나요, 혹시? Based on age, 나이에 기초해서 책임을 설정하는 것. 그것이 적절한가? 4번 괜찮나요? 그죠? 적절하지 않다가 또 함축돼 있고요. 오케이, 여기까지. 잠깐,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의고군요. 의고 2학년 모의고사 해설하도록 할게요. 30번이고요. 30번 내용은 좋아요. 그래서 시험에 나올 것 같고요. 아, 어휘 문제입니다. 어휘 문제도 다 주제를 물어보는 거죠. 주제와 방향성이 같냐.
주제와의 방향성을 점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갑니다. First human being, 최초 인간은 아마도 evolve, 진화했을 것이다. In tropical region, 아, 열대의란 뜻이죠. tropical은 열대의 지역에서 진화했을 것이다. 첫 인류가 열대 지역에서 생겨났다. Where, 자, 이거는 앞에 있는 region을 꾸며주겠죠. 뒤에가 완전한가 보죠. Survival was possible. 생존이 가능했다. Without clothing. 옷 없이도. 그죠? 열대 지역은 따뜻하니까 옷이 없어도 생존이 가능했겠죠. 자, 그 지역에서 생겨났을 것이다. 인간, 최초 인간은. 최초 인류가 어디에서 나왔다? 열대 지역에서 나왔다. 오케이. It is likely, 아마도 뭐뭐일 것이다. 가주어 진주어로 해석을 하시고 They had very dark skin. 매우 어두운 피부를 갖고 있었을 것이다. 아프리카 사람들 생각하면 돼요. 아프리카에서 최초 인류가 생겼다는 설이 있죠. Because, 왜냐하면 light, 밝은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 여기서는 밝은 피부 색깔이 would have given, 가정법 과거 완료를 사용한 겁니다. 과거에 대한 추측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래요. Would have given, 확신이 없는 거죠, 지금 상황상. Little 본 적이 없으니까 거의 보호를 protection을 꾸며준 거죠. 그래서 little을 써야 되겠고 거의 뭐뭐하지 않다. 거의 보호를 제공하지 못했을 것이기 때문이다. Against 뭐에 대해서 burning 타는 듯한 ray 어떤 햇볕, 햇볕의 광선, rays는 광선이잖아요. 햇볕의 광선으로부터 우리 피부를, 우리 신체를 거의 보호를 못 해주기 때문에 어두운 피부 색깔을 가졌었을 것이다. 자, 1번 어때요? 괜찮죠? 어두운 색깔을 갖고 있어서 생존한 거니까 반대로 생각하면 밝은 색깔을 갖고 있게 되면 피부가 태양광선에 취약하게 되겠죠. 그래서 little protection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논리적이다. 다음 문장 there's debate. 아, 논란의 여지가 있다. 토론이 있다니까 논란의 여지가 있어요. About 뭐에 대해서 whether, 자, 전치사의 목적어로 사용됐을 때는 if로 교체가 불가능합니다. These people, 이러한 사람들이 최초 인류가 spread 퍼져나갔다라는 거죠. Into other part of the world, 세계의 다른 부분으로 빠져나갔는지. 얘가 전치사의 목적어 1. 그 다음에 instead 그 대신에 혹은 whether절. 자, 한 번 더 나왔으니까요. 얘는 이제 전치사의 목적어 2가 되겠죠. People 사람들이 developed 사람들이 발전해 나갔는지 independently, 아, 원래는 독립적으로인데 상관없이 이렇게 해석하셔도 되고 독립적으로라고 할게요. 여기서는 좀 중요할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아프리카 지역, 열대 지역에서 전 세계로 최초 인류가 퍼져나갔는지 그게 이제 1번이고요. 그 다음에 아니면 독립적으로 in various part 퍼져나간 것이 아니라 그냥 세계 전역에서 다양한 지역에서 독립적으로 그냥 자생적으로 생겨나는지 그것에 대해서는 논란의 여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나도 잘 모르겠다. 뭐 그런 얘기예요. 쉽게 얘기해서. 그런데 whichever the case, 어떤 경우이든지 간에 is 생략돼 있고 whichever the case는 이 첫 번째 케이스와 1번 케이스와 2번 케이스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경우에서든지 whichever라는 표현을 썼고요. 뭐 whatever도 괜찮고요. It is believed, 믿겨진다. 진짜 주어고요. In time, 시간이 지나면서 여기서 끊고요. They became, 그들은 capable, 할 수 있게 되었다. Spreading out from Africa. 갑자기 아프리카 나왔는데 이거는 열대 지역을 상징하는 겁니다. 아프리카로부터 퍼져 나갔을 수 있다. 이렇게. Eventually, 결국에는 to the most of the world. 세계 대부분의 지역으로 퍼져나갔다라는 거죠. From to라고 보셔도 되고요. A to B, spread out. 그러니까 아프리카에서 세계 전역으로 결국에는 spreading out, 퍼져나갈 수 있다라고 믿겨지고 있다. 자, 그냥 어떻게 보면 1번 케이스인 거죠, 지금. 자, 아프리카에서 이제 최초 인류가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라고 이제 가설이 그쪽에 좀 더 비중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일단 2번도 나쁘지는 않죠. 오케이. 괜찮아 보이고. 자, 뒤에 읽어보면 2번을 좀 더 확신할 수 있겠죠. capable은 뭐 할 수 있는 이란 뜻이고, 할 수 있는. 형용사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까지 최초 인류가 열대 지역에서 생겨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다? 전체 이 인류가 세계로 확산됐다는 얘기죠. 세계로 확장. 그리고 세계로 확장할 수 있었던 이유를 두 가지 됩니다. 1번 이유와 그 다음에 2번 이유를 댈 거예요. 자, 그러면 글이 구조적으로 완성이 됩니다. This was, 이것은 probably, 아마도 이런 이유 때문일 것이다. 자, 1번 이유가 나옵니다. 그래서 중요하고요. Physical characteristic changed. 얘가 1번 이유가 되겠습니다. 신체적인 특징이 변했기 때문이다. 자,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초기 인간은 아마도 did not walk upright. 자, 이거는 직립이란 뜻이에요. 직립으로 부사가 되겠죠. 직립으로 걸을 수가 없었다. But 그러나 when they developed that ability, 직립보행이 되겠죠. 직립보행의 능력을 개발시켰을 때 they could travel more efficiently. 좀 더 효율적으로 이동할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이제 다른 전 세계로 다른 지역으로 확산할 수 있었다라는 이유를 댑니다. 그래서 1번 이유는 나왔네요. 1번 이유는 신체의 변화가 있었다. 그 신체 변화는 어떤 변화였다? 직립보행이었다. 이게 첫 번째 원인이 되겠어요. Reason. 직립보행. 자, 두 번째 이유를 찾으면 끝납니다. 자, more important. 좀 더 중요하게. 자, 얘는 보호가 먼저 튀어나왔어요. 그럼 보호 도치가 일어났고요. 그래서 was가 동사고 development가 주어가 되겠어요. 도치가 일어났으니까 조심하시고 아마도 더 중요한 게 있는데 그들의 발달인 tool making. 자, 나왔네요. 도구 제작. 도구 제작 능력에 2번 도구 제작 능력이 생기면서 development 하면서 세계로 확산할 수 있었다. With tools, 이 도구를 가지고서 they could hunt, 다른 동물을 사냥할 수 있게 되었고 so 그래서 they consume, 그들은 먹을 수 있었다. Protein and fat, 단백질과 지방을 섭취할 수 있게 되었고요. Than their low energy vegetarian diet, 그들의 낮은 에너지의 채식주의자 식단이 would have provided. 자, 이것도 가정법 과거 완료 사용한 거죠. 확신이 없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에너지가 되게 낮은 채식주의자 식단이 제공했을 것보다 더 많은 protein과 fat을 지방을 제공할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not only their body but also, 자, but also 이렇게 나왔고요. A뿐만 아니라 그들의 몸뿐만 아니라 brain. 그러면 B가 필자가 하고 싶은 얘기고 뇌가 would have been changed. 역시 가정법 과거 완료인데 수동태를 썼어요. 근데 굳이 수동태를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change가 자동사도 있기 때문에. 자, 변했을 것이다. 뇌도. 더 많은 에너지로. 사실 뇌는 용량은 우리 신체에서 용량은 적게 차지하지만 에너지를 소비하는 건 되게 커요. 마치 컴퓨터의 CPU와 같기 때문에 우리의 뇌가 많은 에너지를 잡아먹습니다. 근데 우리가 에너지를 사냥을 통해서 공급을 받게 된다면 당연히 우리의 뇌는 더 많은 기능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진화도 할 수 있겠고. The brain, 뇌는 needs, 필요하다. A lot of energy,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다. To grow, 성장하기 위해서. As their diet, 그들의 식단이 확장된 거죠. 지금 사냥을 통해서 reduced, 줄은 게 아니라 확장이 된 거죠. 확실히 틀렸죠, 얘는. 그래서 expand가 괜찮겠고요. 식단이 확장되면서 육식을 하게 되면서. 자, 그러면 위에 다시 정리하면 두 번째 이유는 조금 연쇄 chain action 형태로 갔는데 도구 제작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러면서 사냥이 가능해졌고 사냥이 가능해지면서 에너지가 영양분이 많이 공급될 수 있었고요. 그래서 뇌가 발달할 수 있었다. 그래서 지능이 높아지면서 세계를 확장했다라는 논리구조. 아주 탄탄한 논리구조로 흘러간 글입니다.
자, 마지막 문장. 그러면서 humanoids, 인간 인류는 could physically, 신체적으로, 그 다음에 intellectually, 지적으로 expand, 확장할 수 있었다. 뭐를? Their territory, 그들의 영토를 확장할 수 있었다. 자, 영토 확장은 뭘 상징하는 거예요? 세계로의 확장이 되겠죠. 인간의. 자, 그러면 이 마지막 문장이 임팩트가 엄청 있었던 문장이죠. 이 내용 전체를 쥐어짜서 한 문장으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쥐어짜서 한 문장으로 압축한 농도가 아주 짙은 문장이 되겠죠. Physically는 직립보행을 상징하는 거고요. 뭐야? 그 다음에 지적으로는 그 사냥, 도구 제작 능력이 생기면서 사냥을 할 수 있게 되었고 뇌가 발달하는 상황. 이게 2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압축적으로 잘 표현했다. 자, 여기까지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